안녕하세요. 네, 건달의 이사 뀨뀨입니다. 네, 오늘 선생님 말할 때 장난치지 말아요. 네, 합니다. 네, 수업 시작. 요거는 돈을 내고 해야 되고요. 초고수 모드 돈 내고요. 일반 모드로 좀 하겠습니다.
나와. 걸렸어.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진짜. 제가 요거 죄송합니다.
떨어진 놈은 가만두지 않아요.
오류.
뭐야?
오,
나와. 걸렸어. 자식아, 아주 아작을 내주지, 새끼야.
나한테만 그러는 거지. 내 동생 이거 겁나 잘했는데.
나와, 나와, 나와.
한 번, 봐줘, 봐줘.
자식아, 자식아, 새끼야.
아, 진짜 이 사람이.
떨어진 놈은 가만두지 않아요.
머리.
나와, 나와, 나와. 새끼야, 야, 야, 야.
나쁜 애 나빠.
나와. 걸렸어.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나와. 걸렸어. 자식아, 아주 아작을 내주지, 새끼야.
아, 저건 저기 있는데. 생각을 훔치기라도 해야겠다. 이 사람 진짜 짜증난다.
나와, 나와, 나와. 자식아, 자식아, 새끼야.
아니야? 나잖아. 딱 봐도 나잖아. 얘네들 뒤로 봤을 땐 성숙한데. 이거 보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새끼야, 야, 야, 야.
그만 좀 그만. 아, 진짜 나쁜 양반. 뭐야, 내가 186까지밖에 못 갔어?
어이, 이 녀석들이.
왜? 왜? 여기 바보인 사람. 바보인 사람 칠판에 쓰고, 그리고 선생노드. 아, 진짜.
나와.
나와. 걸려서 자식아, 자식아,
야, 이거 말대로가 걸렸어, 샤! 아이, 진짜, 아이, 씨비.
떨어진 놈은 가만두지 않아요.
응.
나와.
나와.
걸려서 자식아, 아주 아작을 내주지, 이 새끼야.
나쁘네, 나빠. 내가 200 간다. 아니, 300 간다.
나와, 나와, 나와.
하하하하.
자식아, 자식아, 새끼야.
네, 죄송합니다.
나와, 나와, 나와. 진짜, 야, 야.
당신 해고야. 나 모른 척할 줄 알아? 이 몸이? 야, 그냥 쳐!
나와.
뭐 너희
걸려서 자식아, 자식아, 야.
내가 선생님이었으면 저놈 무조건 늘다. 아, 참.
나와. 걸려서 자식아, 아주 아작을 내주지, 이 새끼야.
야, 8분이네. 뭐야, 요것도
나와, 나와, 나와. 자식아, 자식아, 새끼야.
즉석이 흘러가지고 춤춘 것도. <laughs>
나와, 나와, 나와. 진짜, 야, 야.
이 사람 짜증나는데 좀?
나와. 걸려서 자식아, 자식아, 야.
이 사람 짜증나지 않아요? 댓글 올려. 이 사람
나와. 걸려서 자식아, 아주 아작을 내주지, 이 새끼야.
진짜 옳은 사람입니다. 내 선생님한테는 혼나겠지만요.
나와, 나와, 나와. 자식아, 자식아, 새끼야.
스트레스가 좀 쌓일 거예요. 쌓이면 그거 제가 푸는 방법 안 여러분도 알려줄까 말까.
떨어진 놈은 가만두지 않아요. 나와, 나와, 나와.
진짜 때리는 저 신고해주세요, 이 사람.
나와. 걸려서 자식아, 자식아, 야.
마크로 인사를 해야 되나?
나와. 걸려서 자식아, 아주 아작을 내주지, 이 새끼야.
네, 오늘 여기로 끝나겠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저 여러분 그만요. 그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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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